자, 오늘 배우는 건 i의 거듭제곱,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이에요. 거듭제곱은 똑같은 걸 여러 번 곱하는 게 거듭제곱이지. 그래서 i를 여러 번 곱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배워요. 자, 써보면 뭐 i는 i고 i는 제곱하면 얼마였죠? 마이너스 1이었고요. 자, i의 세제곱은 i제곱에 i를 곱하는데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i가 됐었지. 자, 그 다음에 i의 4제곱은 i제곱의 제곱인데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제곱하면 플러스 1이 돼요. 자, 이제 i의 5제곱을 해볼게요. I의 5제곱은 i의 4제곱 곱하기 i인데 i 4제곱이 얼마야? 1이었죠? 그럼 i 4제곱이 1이라 1 곱하기 i니까 계산하면 i가 돼요. I의 6제곱은 i 4제곱 곱하기 i제곱인데 i 4제곱이 얼마라고?
1.
I 4제곱이 1이야. 그럼 1 곱하기 i제곱이면 이게 i제곱이랑 같고 i제곱이 아까 얼마였죠? 마이너스 1이었어요. 자, i의 7제곱은 역시 i의 4제곱 곱하기 i 세제곱인데 i 4제곱이 얼마?
1.
1이니까 1 곱하기 i 세제곱이랑 i 세제곱. I의 8제곱은 i 4제곱 곱하기 i 4제곱인데 얘가 1이니까 뭐랑 같다? 또 i 4제곱이랑 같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i, i제곱, i 세제곱, i 4제곱 여기 앞에 나온 게 어때? 그대로 다시 나오고 있죠. 그래서 i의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은 i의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이랑 똑같으니까 계산한 값이 뭐랑 같아진다? I랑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i랑 플러스 1이랑 같아진다. 자, 그 다음에 i의 9제곱을 보면 9제곱은 8제곱 곱하기 i인데 i의 8제곱이 얼마?
1.
I의 8제곱 1. 그러니까 i 9제곱은 1 곱하기 i니까 또 i랑 같고요. i 10제곱은 i의 8제곱 곱하기 i제곱인데 i의 8제곱이 얼마라고? 1이라고. 그래서 얘가 i 제곱이랑 같고요. i 11제곱은 누구랑 같아? i 세제곱. i 12제곱은 누구랑 같다? I의 4제곱이랑 같다. 그래서 i의 9제곱, 10제곱, 11제곱, 12제곱이 i의 1, 2, 3, 4제곱이랑 같고 얘를 계산하면 뭐가 된다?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이 된다. 그러니까 거듭 제곱을 하면 똑같은 값 i랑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i랑 플러스 1 얘가 어떻게 되고 있어? 얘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걸 i의 순환성이라고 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i가 있고 i제곱, i 세제곱, i 4제곱이 있어요. I의 5제곱이 누구랑 같은 값이 나와? I랑 같은 값이 나오고요. I의 6제곱은 i제곱이랑 같고 i 7제곱은 i 세제곱이랑 i 8제곱은 i 4제곱, i의 9제곱은 다시 i랑 i의 10제곱은 i제곱이랑 이렇게 같다. 그리고 이제 이걸 계산한 값이 얘네들은 마이너스 1, 얘네들은 마이너스 i, 얘네들은 다 계산하면 플러스 1이랑 같다 라는 성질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4개 더하면 몇이야 얘들아? 0이에요. 자, 그래서 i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4개 더하면 0입니다. 자, 그런데 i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i의 제곱, i의 세제곱, i의 4제곱, i의 5제곱 이렇게 4개를 더하면 몇일까?
0.
그래도 0이겠죠. 왜냐면 5제곱이랑 i랑 똑같으니까. 자, 이번에는 i의 세제곱부터 시작해서 세제곱, 4제곱, 5제곱, 6제곱 더하면 또 몇이야? 또 0이죠. 다 같은 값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i의 거듭제곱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든 관계없이 연속해서 4개를 더하면 항상 몇이 된다? 0이 된다라는 성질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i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수가 없어서 만든 수가 i였지. 그래서 i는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이었어요. 그래서 i를 어떻게도 쓸 수 있었냐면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도 쓸 수 있었어. 그럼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루트 3i를 제곱하면 몇이었어? 마이너스 3이었죠? 그래서 루트 3i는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이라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이 마이너스가 루트 밖으로 가서 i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공식처럼 외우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음수의 제곱근 계산을 해볼 거야. 그러니까 루트 안에 음수가 있는 거에 계산을 해볼 건데, 자, 중3 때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2 곱하기 3이라 루트 6이라고 배웠죠? 이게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음수일 때도 가능한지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루트 마이너스 3을 i를 이용해서 쓰면 루트 3 i랑 같다고 했고요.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 몇이랑 같아, 얘들아? 루트 6이랑 같죠? 근데 루트 6i는 뭐랑 똑같아? 루트 마이너스 6이랑 같아요. 그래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처럼 루트 안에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야. 그랬을 때 그냥 두 개 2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해서 루트 마이너스 6이라고 계산해도 돼요.
자, 이번에는 앞에 루트 안에 음수가 있고 뒤에 양수가 있는 경우를 볼게요. 자, 루트 마이너스 2는 i를 이용해서 쓰면 뭐가 돼? 루트 2i 곱하기 루트 3. 곱하기는 곱셈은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i랑 루트 3이랑 바꿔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먼저 계산해도 되고요. 루트 6i는 루트 마이너스 6이랑 같죠? 지금 보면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3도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3을 계산한 루트 마이너스 6이랑 어때진다? 같아진다. 루트 안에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인 경우에 그냥 중3 때 배운 것처럼 두 개 곱해서 계산해도 된다. 이걸 지금 확인해 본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이게 안 되는 경우야. 이렇게 계산할 수 없는 경우. 자, 써보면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처럼 둘 다 음수의 제곱근. 그러니까 루트 안에 둘 다 음수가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자, 얘를 i로 나타내면 최유찬 뭐가 돼? 루트 2i. 송수민 그 다음 건? 박준현 얘 곱하면 몇이 돼? 루트 6 i 제곱이 돼요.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루트 6이 되죠. 그래서 지금 보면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을 중3 때 배운 것처럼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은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그냥 6이죠. 이렇게 계산하면 맞아 틀려? 틀려. 왜냐면 이 마이너스 두 개가 i로 바뀌어서 여기 i 제곱이 되면 나중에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그래서 루트 안에 둘 다 마이너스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루트 안에 수가 둘 다 음수인 경우에 이걸 공식으로는 이렇게 적어요. 자, a, b가 둘 다 음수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계산하시오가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얘를 그냥 루트 ab라고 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은 6처럼 계산하는 상황이 되거든. 얘가 i를 곱해서 i제곱 뭐가 생기니까 마이너스가 생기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야 한다. 자, 얘를 외워주세요. 자, 둘 다 음수일 경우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가 돼요. 자, 이거를 분수일 때도 가능한지 확인할 거거든. 자, 분수일 때도 한번 볼게요. 중3 때 루트 2분의 루트 3을 루트를 크게 쓰고 2분의 3 이렇게 합쳐서 계산했거든. 그러니까 이건 어디서 쓰는 거냐면 나누기에서 쓰는 거야. 예를 들어 루트 6 나누기 루트 2면 이게 루트 2분의 루트 6이잖아. 얘를 루트를 합쳐서 2분의 6 해서 루트 3이라고 계산했지. 이게 음수의 제곱근인데 가능한지를 보려는 거야. 그러니까 루트 2분의 루트 3은 자, 루트 2분의 3으로 계산했는데요. 얘가 뭐 양수, 음수 이럴 때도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자, i를 이용해서 나타나면 분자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3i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게 봐봐. 루트 2 분의 루트 3 곱하기 i인 거잖아. 그러면 루트 2분의 루트 3을 루트 2분의 3이라고 쓰고 i를 곱해주면 루트 몇 i는 마이너스 몇이라고 쓸 수 있었죠? 얘가 지금 어떤 거냐면 이 문제 다시 써보면 루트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을 중3 때 배운 것처럼 크게 루트를 쓰고 2분의 마이너스 3이라고 썼어요. 얘네들 같아 달라?
같죠?
같죠? 그래 쟤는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중3 때 배운 것처럼. 자, 중3 때 배운 것처럼 계산할 수 있어요. 얘는 안 되는 것만 해볼게요. 되는 거 하나 더 하지 않고 그냥 안 되는 걸로 바로 가면 언제 안 되냐면 이렇게 생겼을 때 안 돼요. 자, 얘를 i를 이용해서 써보면 분모가 루트 2i가 되지. 자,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분모에 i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래서 분모에 i가 나오면 유리화해서 i를 이렇게 분자로 가게 만들어 줄 거야. 유리화해야 하니까 분모 분자에 몇을 곱해? i를 곱해 볼게요. 자, 그럼 분모는 뭐가 돼? i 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3 곱하기 i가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이 부분만 먼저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 i가 되고요. 루트 밖에 있는 i를 루트 안으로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자, 얘도 결론을 볼게요. 지금 문제에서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라고 나오는 분수를 크게 루트 쓰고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썼어. 자, 이렇게 두 개가 같아 달라? 다르죠? 자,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이랑 마이너스 2분의 3은 똑같아. 근데 얘는 지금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지. 그러니까 여기 앞에 뭘 곱해야 된다? 마이너스를 곱해야 된다. 얘를 공식으로 쓰면 언제 마이너스가 붙는 거냐면 분모가 음수의 제곱근일 때. 자, 그래서 공식으로 쓰면 이렇게 돼요. 루트 a분의 루트 b를 계산하는데 분모의 루트 안에 있는 a가 음수고 분자의 루트 안에 있는 b가 양수면 얘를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라고 써야 한다. 그러니까 분수랑 곱셈에서가 달라. 곱셈은 둘 다 음수일 때였어. A가 음수, B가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다. 이렇게 했었거든. 자, 근데 곱셈은 둘 다 음수일 때인데 분수는 분모에 음수의 제곱근이 있고 분자는 양수의 제곱근이 있을 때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요. 이걸 외워야 돼요. 자, 그래서 95쪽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고 97쪽으로 가보죠. 지금 읽어봐.
네.
응?
저거
9번에 1번 i의 순환성 아까 배웠지? 오늘 배웠으니까 한 번만 써보면 i제곱이 누구랑 같고? 마이너스 1이고 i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4제곱은 1, i 5제곱은 다시 i 이렇게 반복됐었죠?
I 마이너스 1 I
4개씩 반복이었어요. 어디서부터 4개를 더해도 이렇게 4개 더하면 0, 이렇게 4개 더하면 왜냐면 앞에 게 똑같이 나오니까 0이에요.
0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4개 더해도 0이라고 했어요. 어디서부터 4개를 더해도 0이잖아. 뒤에서부터 4개씩 더해. 4개씩, 4개씩, 4개씩 이렇게 묶어서. 자, 지금 문제에 보면 여기 항이 몇 개 있어?
202
항이 201개 있어요. 자, 항이 201개 있어. 자, 201개의 항을 4개씩 묶으면 몇 묶음?
50 묶음하고 하나 남아요.
50 묶음하고 하나가 남죠. 그러니까 4개씩을 묶잖아. 그러면 50 묶음하고 여기 끝에서부터 묶는다고 하면 이렇게 묶은 게 50 묶음이 나오고 그리고 앞에 하나가 남는다. 근데 4개씩 묶으면 어디서부터 더해도 다 0이었죠?
0
그럼 남는 건 얼마?
I
i가 돼요. 자, 2번을 한번 볼게요. 2번도 i의 순환성을 이용할 거예요. I 거듭제곱의 순환성. 자, 첫 번째 건 1이고요. i분의 1. 두 번째 거 i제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i 4제곱은 다시 1이죠.
1
근데 1분의 1이 여기 있는 1이랑 어때? 똑같죠? 그럼 맨 앞에 있는 걸 1분의 1이라고 고쳐볼게요. 그럼 이것도 지금 똑같은 게 4개 단위로 반복되고 있네. 맞아? 근데 이렇게 4개 더하면 얼마야?
0
0이야. 왜냐면 1이랑 마이너스 1. i분의 1이랑 마이너스 i분의 1 사라지잖아. 그래서 얘가 이렇게 4개 더하면 0이지. 이렇게 4개 더하면 그것도 0이야.
0
왜냐면 앞에 똑같은 거 다시 있으니까. 그러면 세 번째 거부터 이렇게 4개 더하면 그래도 0이겠죠.
0
얘도 어쨌든 4개씩 묶어서 더하면 0이니까 뒤에부터 4개씩을 묶으세요. 자, 얘는 지금 1을 포함해서 항이 몇 개가 있어요?
51 51
저기 1제곱부터 50제곱까지 50개가 있는데 앞에 하나가 더 있지?
51
그래서 51개가 있어요. 자, 이 51개를 4개씩 묶으면 몇 묶음?
12.
12묶음. 자, 52를 4로 나누면 12 하고 몇 개가 남아? 3개가 남죠. 그래서 얘네를 4개씩 묶잖아. 그러면 4개씩 12묶음이 묶이고 앞에 몇 개가 남는다? 3개가 남는다. 근데 이거 4개씩 묶으면 다 0이었잖아. 그래서 사라져서 1, i분의 1, 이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1이 남고요. 1과 마이너스 1은 빼면 없어지니까 i분의 1만 남는데 뭐 해야 돼? 이렇게, 그쵸.
근리화, 근리화.
실수화를 할 거예요.
실수화.
자, 분모 분자에 뭘 곱해?
I.
I를 곱해요. 그럼 답이 뭐가 돼?
마이너스 i.
그쵸. 마이너스 i가 답이에요. 자, 10번을 볼게요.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3번만 해볼게. 10번에 3번. 자, 502제곱을 하시오거든? 502번을 설마? 진짜? 곱하라고 하지는 않겠지?
저 근데 502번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시간이 모자라서 다음 문제를 다 틀리겠죠. 그러니까 일단 맞아.
실수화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실수화를 해서 조금 간단히 하고 제곱, 세제곱, 네제곱 정도를 하다 보면 규칙이 나올 거야. 규칙을 찾으라는 문제야. 진짜 500번 곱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실수화를 해볼게요. 3번이에요. 자, 1-i분의 1 플러스 i지. 분모 분자에 뭘 곱해?
1 플러스 i.
1 플러스 i를 곱하면 분자에 똑같은 게 있으니까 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럼 분모 합차로 계산하면 몇 대?
마이너스 i 제곱. 아니.
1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2가 되고요. 분자는 완전 제곱식 하면 1 플러스 2i 플러스 i제곱인데 얘가 없어지잖아.
1 플러스 2i i i
그래서 남는 게 2분의 2i라 약분하면 i만 남아요. 지금 내가 실수화까지만 한 거야. 근데 이거 몇 번 곱하라고 했어?
501.
502제곱을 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제 얘를 502제곱을 할 거야. 근데 우리가 아까 i의 순환성 할 때 i를 몇 개 곱하면 1이 됐었지?
4개.
4개 곱하면 1이 됐었어. 그래서 이 502제곱을 i의 4제곱 괄호하고 몇 제곱이라고 바뀌는 거야. 그럼 4에다 몇을 곱해야 502가 되는지 보는 거거든? 502 나누기 4 해봅시다. 4, 1은 4, 4, 2, 8, 4, 5, 20 하면 125 하고 2가 남네. 그럼 502는 4제곱에 125제곱 하고 그러니까 4개씩 125 하고 2개가 더 있어야 되니까 i 제곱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i 4제곱이 얼마니까?
0.
I 4제곱은 1이니까 1 곱하기 i제곱하면 몇이 된다? I제곱이 된다. 얘가 1 곱하기 i제곱이니까 i제곱이고요. i제곱이 몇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첫 번째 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고요. 두 번째 분수도 똑같이 계산해요. 얘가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예요. 자, 분모 분자에 몇을 곱해?
1 마이너스 i.
1 마이너스 i 똑같으니까 제곱해보면 최유찬 분모 계산하면 몇이 되지? 2. 송수민 분자 전개하면
1 마이너스 2i i 제곱.
i제곱. 자, 그러면 얘네 마이너스 1이라 사라지고 약분하면 뭐가 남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i가 남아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이것도 몇 제곱 하라고 그랬어?
500.
502제곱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502제곱, 여기도 502제곱이야. 근데 괄호하고 502제곱이면 마이너스도 502제곱이고 i도 502제곱이거든? 마이너스 502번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를 짝수번 502번 곱하면 플러스가 돼.
플러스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502번 곱하면 플러스니까 i를 502번 곱하면 돼. 근데 아까 i 502번 곱한 거 뭐랑 같다고?
I 제곱.
I제곱이랑 같다고 그러니까 얘도 i제곱이랑 같을 거야. 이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실수화해서 실수화하면 대체로 간단해지는 문제를 내요. 실수화하고 그 다음에 거듭제곱의 규칙을 찾아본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돼요. 자, 11번이 음수 제곱근 계산과 관련된 성질에 관한 문제인데 아까 다 중학교 때 배운 거랑 똑같이 계산하면 된다고 했지? 자, 그래서 첫 번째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루트 12는 마이너스 3 곱하기 12 하면 돼요. 근데 이걸 못하는 게 언제였어? 중학교 때 배운 것처럼 못하는 거.
그 분모에 마이너스
곱하기인데 분수에서는 분모의 마이너스 분자의 플러스가 있을 때, 둘 다 곱하기일 때는 둘 다 마이너스일 때, 얘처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루트 쓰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2만 하면 안 되지? 뭘 해야 돼?
i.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야 돼요. 마이너스를 곱해주세요. 자, 뒤에 있는 분수처럼 얘네들처럼 웬만한 거는 다 루트분의 루트면 루트 크게 쓰고 그냥 루트 안에 있는 숫자끼리 분수 만들어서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2 하면 돼. 근데 이걸 못하는 게 언제야? 여기 있는 것처럼 분모에는 음수의 제곱근이 있고 분자는 양수의 제곱근이 있을 때 이렇게 써 있으면 루트를 크게 쓰고 마이너스 3분의 12 하면 안 되고 앞에 뭘 곱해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해라. 이렇게. 이게 주의해야 되는 게 여기랑 여긴 거야. 얘하고 얘예요. 곱하기일 땐 둘 다 음수, 분수일 땐 음수, 양수. 자, 계산을 해보면 첫 번째 거는 루트 마이너스 36이죠?
네.
이완이 얘를 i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루트 36
루트 36i, 루트 36은 몇이랑 같지?
i
6이랑 같으니까 6i라고 써볼게요. 자, 이 루트 안에 있는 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36
36. 자, 얘 루트 없으면 그냥 6이고요. 자, 세 번째 루트 안에 있는 거 약분하면 뭐가 되지, 얘들아? 루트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자, 루트 마이너스 4를 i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루트 4i인데 루트 4가
4
2i
2니까 2i. 자, 마지막 거 얘 약분하면 뭐가 돼?
4
4.
얘는 그냥 4가 되죠? 자, 그럼 계산하면 얘는 2가 돼요. 자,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4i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12번을 볼게요. 자, 우리가 중학교 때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그냥 루트 ab라고 배웠지? 근데 오늘 한 거 앞에 마이너스를 곱하는 건 얘네가 둘 다 음수의 제곱근. 그러니까 루트 안에 있는 수가 a도 음수고 b도 음수일 때 이걸 쓴다고 했어요. 자, 그럼 내가 두 가지 식을 하나 써볼게. 자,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이다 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이면 ab는 둘 다 음수이다. 자, 이 중에 어떤 게 맞아? 둘 다 맞아? 아니면 둘 다 틀려? 하나만 맞아?
둘 다 틀려요. 하나만 맞아요. 둘 다 맞아요.
하나만 맞아. 자, 뭐만 맞을까?
위에 거.
위에 게 맞아요. 그럼 밑에 건 왜 틀려? 아까 이렇게 음수일 때 이렇게 하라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인 건 둘 다 음수일 때 그렇게 하라며. 밑에 거 왜 틀리지?
아니, 저번에 설명해줬어요.
밑에 건 틀려, 얘들아. 근데 왜 틀리냐고 물어보는 거야. 틀리긴 틀려, 밑에 게.
저번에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전에도 한번 말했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시간 이거 4번 듣고 있는데 모르겠어.
등호가 붙어야 맞아요. 둘 중에 하나라도 0인 게 있으면 이럴 수 있잖아. 루트 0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야. 이것도 마이너스 루트 0 곱하기 마이너스 3이라고 썼어. 그러니까 두 개 곱하고 마이너스를 곱했어. 좌변이 0이고 우변은 마이너스 0이야. 0은 0이랑 마이너스 0이랑 플러스 0이랑 다 똑같아. 그래서 A나 B가 0일 때도 맞아요. 그래서 쓸 때는 이게 순서가 바뀌면 수학에서 문장이나 식이 순서가 바뀌면 의미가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책에서 배우는 공식은 a, b가 둘 다 음수면 루트 a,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이다 라고 배우는데 이걸 뒤집었을 때 이게 성립할 조건은 a가 0 이하, b도 0 이하이다예요. 그래서 아까 분수에서 배운 것도 뒤집으면 좀 달라지거든. A가 음수, b가 양수이면 루트 a분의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이다 가 있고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이면 a는 음수, b는 양수이다. 자, 둘 중에 하나만 맞아요. 누가 맞아?
위에 거.
위에 게 맞고 밑에 건 틀려요. 밑에 건 뭐라고 고쳐야 맞아?
등호.
어디에?
에,
B만. 왜냐면 A는 분모라 0이 될 수 없어.
아.
지금 만약에 이제 B가 0이잖아. B가 만약에 0이면 좌변은 0, 우변은 마이너스 0 이면 같아질 수 있거든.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는 건 A가 음수, B가 양수일 때도 있지만 B가 0일 때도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 등호가 붙어야 돼요. 자, 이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12번은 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일 때로 시작했잖아. 그럼 A, B가 음수가 아니라 뭐라고? 0 이하, 0 이하 라는 뜻이에요. 원래 보통은. 근데 이 문제는 0이 아닌으로 시작했지. 0이 아닌으로 시작했으니까 얘네가 0이 되는 건 없잖아. 그래서 이건 그냥 A가 음수, B가 음수라고 생각하고 풀면 돼요. 0이 아닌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 말이 없어. 그럼 여기 등호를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걸 잘 기억하세요. 자, 일단 이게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 라는 말을 이렇게 길고 복잡하게 써준 거야. 똑같은 말이야. 파란색으로 밑줄 친 거랑 A, B가 음수이다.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이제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 이거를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자, A가 음수, B가 음수래. 자, 제곱이랑 루트는 만나면 사라지지? A도 음수, B도 음수면 A 플러스 B는 양수, 음수?
음,
음수, 음수끼리 더하면 음수지? 그럼 얘가 없어지면 A 플러스 B가 음수고요. 제곱과 루트 만나서 없어졌을 때 음수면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요. 자, B가 음수래. 자, B가 음수면 B의 절대값은 뭐랑 같다? 마이너스 B랑 같고요. 자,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는 양수야, 음수야?
양식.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양수죠? 자, 그러면 제곱과 루트가 없어졌을 때 얘가 양수야. 그럼 쟤가 어떻게 나온다? 그대로 나온다. 그리고 계산하면 답입니다. 분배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되죠.
자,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은 여기까지고, 자, 잠깐 쉬었다가.